안녕하세요. 세레리아입니다. 선인장을 재배하실 때는 큰 성구를 구입하여 재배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씨앗부터 재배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선인장을 씨앗부터 재배하면은 선인장의 습성을 잘 이해할 수 있고요. 또 씨앗부터 발아해서 성구가 되기까지 과정을 보는 것도 참 재미있습니다. 신기하기도 하고요. 봄에 꽃이 피면 수정을 시켜서 씨앗을 얻으면 파종을 하는데요. 참 신기하죠? 그 작은 씨앗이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선인장은 코피아포아 속 흑강환인데요. 흑강환의 재배 비법은 물을 너무 과하게 주지 마시면 됩니다. 근데 성체에 비해 어린이면은 그래도 물을 많이 좋아합니다. 보시면 흑강환은 약간 초록빛을 띠는 반면 고령화는 약간 초록빛이 약합니다. 실생으로 크는 흑강환과 고령환을 비교해보면 흑강환이 조금 더 짙습니다. 요 고령화는 저희 집 베란다가 너무 추워서 제가 거실로 들였더니 벽부적으로 약간 노랗게 변하고 옷 자랐네요. 여기 쌍두도 있고요. 이렇게 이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디스코 속 중 소형종인 홀스티인데요. 이쁘게 자라고 있죠. 하나 확대해 볼까요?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요 위에 요 유묘도 페리콜라고요. 디스코 속에 디스코 속 부에네켈입니다. 요거는 에리오시케 속 호마옥이고요. 요거는 마밀라리아 속 산지완입니다. 지금 꽃대를 올리고 있죠. 왼쪽에 중앙 부분 보시면 요거는 레프티아입니다. 꽃이 이뻐서 여러분들이 많이 키우는 선인장 중에 하나예요. 레프티아 속이요. 이거는 에리오시케 속 선인장이고요. 자태양입니다. 요거는 유성류 선인장 중 하나고요.
자, 이 선인장은 비관용인데요. 저희 집 베란다가 영하로도 가끔 내려가는데 모두 거실에 들이기에는 양이 너무 많아갖고 저온에 강한 식물들은 베란다에 그대로 두었어요. 그랬더니 비관용은 많이 수축돼 있고 땅속으로 기어 들어가고 있는데요. 봄에 따뜻한 곳에 놓고 물을 주면 다시 두세 배 팽창합니다. 로비비아인데요. 로비비아는 많이 웃자랐었는데 작년 가을에 해 두니까 위에 동그랗게 생겼죠? 지금 영하까지 내려가는 베란다에서 그대로 자라서 보랏빛을 띠고 약간 수축되어 있지만 봄에 따뜻한 곳에 두면 두세 배 팽창하면서 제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요 선인장들은 아리고카르푸스 속 목단 선인장들인데요. 하나만 보여드릴까요? 컬리플라워라는 목단 선인장입니다. 산지환 선인장이고요. 백조 선인장입니다. 메디오 로비비아 선인장이고요. 꽃이 예쁜 이거는 흑여환이고요. 선인장을 재배하실 때 관리 팁이 있다면 위에 성장점이 볼록하게 올라오면 물을 줄여주시고 좀 납작하게 들어간 물을 좀 더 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물을 주는 방법을 설명할 건데요. 물 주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겨울에는 이렇게 물을 주시고 봄에는 한 번씩 저면을 합니다. 유묘들은 한 번씩 비를 맞추면 더 폭풍성장하니 날이 따뜻한 5월부터는 빗물을 한 번씩 주는 것도 좋습니다. 4월경에 씨앗을 이용해서 파종하는 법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 한번 도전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